나로도 선착장에서 배 타고 지금 쑥섬, 쑥섬을 들어가고 있어요. 쑥섬은 제가 어, 이 년 전인가 고흥에 비바 갔을 때 한번 들어갔던 곳인데 그때는 봄에 가서 굉장히 볼거리가 많았는데 지금은 한겨울에 지금 들어가고 있어서 뭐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일단은 갑니다. 네. 어, 나무나 이런 거는 제가 기억하기로 굉장히 원시림이 좋았던 것 같은데 아마 그런 거는 볼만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섬에 도착했습니다. 아, 예전에 왔을 때는 저 빨간색 지붕을 가진 집들이 참 정겨웠는데 역시 변하지 않고 똑같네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갈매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쑥섬의 유일한 화장실이라고 하네요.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쑥섬 들어와서 지도를 보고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선착장으로 다시 까지 돌아 나오는 코스가 되겠어요. 여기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정상에는 정원이 있는데 지금은 꽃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입구에 멋진 나무를 지나서 산길을 따라서 걷고 있어요. 나무들이 얼마나 멋있는지, 야, 한번 볼까요? 이 한겨울에 이 초록 색깔 좀 보세요. 자, 어, 하늘이 보이지 않아요. 잎이 한여름같이 초록초록하네요. 와, 이야, 한이의 언덕까지 올라왔어요. 금방 한 오 분이면 올라오는 그런 코스예요. 반대편이 훨씬 더 멋있네요. 가봐야지.
여기가 쑥섬의 view의 하이라이트인 한이의 언덕이란 곳이에요. 이쪽에 망망대해가 보이고 바로 앞에 있는 예쁜 섬이 있어서 여기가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바다 보이시죠? 바다. 이야, 저기 가보고 싶다. 바다 너무 멋있네요. 이야, 와, 헤헤, 좋다. 짠. 별정원에 왔는데 꽃이 하나도 없고 황량합니다. 역시 겨울이라 볼 게 없네요. <laughs> 여기 봄에 왔을 때는 여기 온통 꽃밭이었거든요. 아쉽지만 그래도 오는 길은 푸릇푸릇해서 좋았어요. 아, 바람이. 야, 등대 쪽 바다가 굉장히 예쁘네요. 이야, 거기 이제 뒤에 등대가 있어요. 어, 어, 예쁘다, 등대도. 예. 겨울에 오니까 좋은 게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없네요. <laughs> 아, 정겨운 돌담길입니다. 안으로 걸어서 들어가 볼게요. 아하하하. 정말 손을 뻗으면 닿을 공간이에요. 아, 이야, 참 예쁩니다. 길이. 더 간다, 간다. 이야, 진짜 골목길 예쁘다. 어, 이런 집 너무 예쁘다. 살고 싶은 집인데. 음, 저 통창으로 밖으로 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이야. <laughs> <laughs> 바람이 하나도 안 불고 아늑하네요. 야, 짠. 아, 봉래산 편백나무 숲을 왔는데요. 오, 멋진 박지가 있어요, 여기. 다음에 여기 오면 여기서 박을 하고 싶어요. 이야, 너무 좋아요. 저기 화장실도 있고 주차장 바로 옆에 이렇게 데크가 있어가지고, 이야, 여기 박하면 너무 좋겠습니다. 등산로 입구로 한번 가볼게요. 예전에 한번 왔었던 곳인데, 여기 편백나무 숲이 이렇게 지금 탐방로 입구가 나와요. 바로 옆에. 자, 걸어서 들어가 볼게요. 어, 입구에서 한 십 분 정도 딱 걸어 들어오면 저렇게 앞에 보이는 편백나무가 쫙 보여요. 지금 사진상으로는 군락지가 작게 보이는데 생각보다 저 군락지가 크답니다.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쫙 있는데 여기 앞에 가려서 안 보이죠. 근데 참 좋아요, 여기가. 음. 아, 편백의 군락지가 바로 눈앞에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음, 정말 이게 화면상으로는 잘 못 느끼는데 군락지가 상당히 커요. 이야, 편백나무 숲이 정말 멋있네요. 아, 진짜 끝내준다. 와, 와. 이야, 나무의 기운들이, 아, 너무 좋아요. 좀 늦게 들어와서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사람이 없어서 조금 무섭긴 한데, 아, 그때 정말, 정말 힐링, 힐링, 힐링이 됩니다. 이야, 멋있다. 멋있어요. 오늘은 상사호 댐에 있는 원두막 산장에 백숙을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식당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여기가 굉장히 맛집이라고 하거든요. 반찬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놀라운 건 이 도라지가, 음, 그 수입산은 가늘잖아요. 이건 직접 여기서 찢은 것 같아요. 진짜 먹음직스럽고, <gasps> 대추로 이렇게 반찬을 했는데 이거 너무 맛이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이게 아마 장어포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겠다. 놀라운 거는 침 넘어간다. 이거가 젓갈인데 보통 시장에서 파는 젓갈이랑 사이즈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내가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거는 이 김치. 통으로 된 그런 뭐지? 어, 동치미 정도 사이즈의 그 김치인데 어렸을 때나 봤던 것 같아요. 어, 너무나 맛있겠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와, 메인 메뉴가 나왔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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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크다 진짜.